안녕하세요. 어, 미국 남가주에서 어, 부동산 하는 어, 헨리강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어, 유월 일 일이고요. 어, 제 손님 한 분께서 이제 좀 이제 좀 나이도 이제 드시고 해가지고 이제 은퇴를 어, 하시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요 사장님이 하시는 어, 비즈니스를 그 매매를 이제 하나 하는 것을 이제 제가 맡게 되어 가지고 어, 이렇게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. 어, 요 비즈니스 가격은 한 백육십만 불이요. 그리고 이제 하는 일은 어, 대기업에다가 이제 Packaged Beverage and Food, 그러니까 이제 가공된 뭐 음료수나 아, 식품 등을 이제 대기업에다 이제 납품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요리하고 뭐 하는 건 없고요. 그리고 회사 위치는 이제 엘에이엑스, 그러니까 엘에이 공항 어, 인근이고요. 그리고 요분들이 요 비즈니스는 한 이십 년 이상 이제 안정적으로 하고 있고, 제가 그 당시 주인분들한테 한 이십오 년 전에 이제 만 삼천 스퀘어 피트짜리 이제 건물을 이제 팔아드린 적이 있고요. 그때 이제 그분들, 그때 사장님이 이제 또 그 앞에 있는 건물도 이제 또 하나 사가지고 이제 상당히 비즈니스를 이제 크게 하셨죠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요 사장님한테 한 육 년 전에 이제 엘에이엑스 인근에 이제 만 천 스퀘어 피트짜리 이제 건물을 이제 팔아 어, 드렸죠. 그러니까 이렇게 비즈니스가 이제 잘 되니까 그 돈, 비즈니스에서 이제 나오는 돈 가지고 이제 건물들을 이제 사시고 한 거죠. 어, 월 매상이 이제 십칠만 불에서 이십만 불인데, 사월, 오월에는 이제 좀 비즈니스가 이제 좀 잘 되는 달이니까 이제 한 이, 한 이십만 불 했, 했, 했네요. 그리고 어, 그로스 마진이 이제 사십 퍼센트, 그러니까 이십만 불 매상 나가면 이제 팔만 불이 이제 그로스 마진 해서 이제 그 팔만 불 가지고 어, 창고 비용, 그리고 배달할 때 이제 쓰는 이제 종업원 한두 명, 어, 인건비 한 칠, 팔천 불 뭐 되겠죠. 그리고 이제 truck expense, 예, 뭐 그 정도니까 어, 넷는 뭐 각, 어, 요거, 어, 들으시는 분이 좀, 어, 좀 뭐 나름대로 계산을 하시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현재 오너분들이 이제 은퇴를 이제 비즈니스를 파니까, 음, 요것을 좀 젊고, 그리고 비즈니스 센스가 좀 있고, 그리고 어느 정도 조금 더 경험이 있는 분이 어, 요 비즈니스를 이제 take over 하면은 또 많은 또 다른 주위에 있는 비즈니스들도 이제 더 pick up 할 수 있죠.
어, 요 비즈니스는 뭐 retail이 아니고 business to business니까 어, 종업원도 많이 필요 없고 그거 뭐 어, 쫀득이 장사도 아니고 하니까 아주 그 깨끗한 비즈니스입니다. 그래서 한번 요, 어, 요거를 한번 생각 좀 해보시고 어, 좀 어, 괜찮겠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어, 저한테 어, 연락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